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화성시 동탄에 있는 국내 최대의 테크노밸리가 있는 동탄 테크노밸리의 중심 동탄 헤리엇 더큐브 분양 홍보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께 자세하게 영상과 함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 동탄 테크노밸리의 중심에 비즈니스의 혁신을 가져올 지식산업센터가 옵니다. 도로와 전철, 고속철, 트램까지 서울과 수도권 어디든 빠르고 가깝게 연결하는 퀸튜플 오중역세권의 광역교통망. 비즈니스를 위한 모든 것, 동탄 헤리엇 더큐브에 있습니다. 홈과 오피스가 한 번에 헤리엇만의 특화 설계, 또 파격적인 세제, 금융 혜택으로 부담은 낮아지고 기회는 높아진 최상의 투자 조건, 동탄 헤리엇 더큐브가 홈오피스 비즈니스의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전용면적 아홉 평의 A타입을 소개하기 위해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안에가 제법 넓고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주방의 모습이고요. 주방 상부장을 열었을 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아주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네요. 하부장을 열었을 때 모습입니다. 바로 옆에는 매립형 냉장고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아홉 평이지만 서비스 면적 이 점 오 평이 내장되어서 아주 넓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업무를 볼 수 있는 공간이고요. 바로 옆에는 옷을 정리할 수 있는 옷장이 역시 벽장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틈틈이 운동도 할 수 있게 운동하는 장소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천장에 매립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이곳은 화장실인데 아주 깔끔하고 세련된 그런 변기와 세면대, 샤워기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최대 규모 테크노밸리의 중심 동탄 지식산업센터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단 하나의 지식산업센터. 지금 비즈니스의 홈그라운드 동탄 헤리엇 더큐브에서 놀라운 비즈니스 환경을 경험하십시오. 홈오피스형 지식산업센터의 시작, 동탄 헤리엇 더큐브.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분은 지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